삼성 삼탠바이미 블랙에디션 M5 스마트TV 32인치 IPTV 이동식 TV 패키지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Artlist.io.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다양한 OTT 서비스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손쉽게 원하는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동식 스탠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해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아주 만족해요. 와 성능에 비해 저렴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에 대한 칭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새로운 TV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